우리가 믿음에 실패하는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굉장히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계획할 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이런 겁니다. 과연 이게 효율적인가 효과적인가? 내가 이만큼 투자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만큼을 거둘 수 있으면 그 효율적인 거고, 그러면 그 일은 좋은 일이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옳은 일일지라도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거둬들이는 게 없으면 우리는 그걸 비효율적이라 부르고 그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방식을 그대로 믿음 안으로도 가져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만큼 했을 때 이만큼 거둘 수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근데 내가 이만큼 했는데 그만큼 못 거두면 그것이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우린 그걸 좋은 일이라고 여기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종종 우리는 믿음 안에서 효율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의 뜻을 버리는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막연한 얘기인 것 같으니까 가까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부모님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대학의 문제를 앞에다 놓고 있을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과연 우리 자녀가 주일학교, 특별히 고등부를 계속 다니는 게 대학교 입학 합격하는 데 효율적인가의 문제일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자녀들이 주일학교 고등부에 나와 있는 그 시간에 다른 자녀들은 쉬거나 아니면 학원에 가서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있을 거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대학교 합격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고등부에서 보내는 시간은 비효율적으로 보여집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방학 때만 될라 치면 학원에서는 더 집중 강좌를 하는데 이놈의 교회는, 죄송해요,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또 수련회를 하겠다고 자녀들을 데리고 나가기까지 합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비효율적이고 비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율과 효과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까? 효과적으로 보이지 않는 고등부 사역은 잠시 건너뛰게 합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계속 교회 생활을 하게 하다가 고등학교 들어오거나 또는 고등학교 상위 학년이 되면 비효율적인 교회 시스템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인 학원 시스템을 쫓아가면서 자녀들을 대학교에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학교 들어가서 청년부에 다시 돌아오면 된다고. 생각만 놓고 보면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의도하지 않던 의도했던 간에 우리 자녀들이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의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사실을 깨닫게 됩니까? 필요하면 신앙은 얼마든지 양보가 될 수 있구나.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서 신앙이 필요하면 집어넣고 내가 원하는 것에 신앙이 방해가 되면 빼낼 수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더 이상 절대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상대적인가? 절대로 그렇지가 않죠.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신앙 때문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들에게 신앙은 절대적입니다. 믿음은 가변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가치여야 되는데, 우리가 효율성을 따지면서 자녀에게 가르치면서부터 더 이상 신앙은 신앙이 아닌 겁니다. 더 이상 믿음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게 전부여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 자녀들에게 전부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무엇이 바른 믿음입니까? 효율과 효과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묻는 게 바른 믿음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그것을 믿는 것이 성경은 바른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 가셔도 되고 갈 필요도 없어 보이는, 왜냐하면 실패할 거니까 그 뻔히 보이는 갈릴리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거기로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내가 원하는 더 좋은 것을 얻는 효과적인 수단으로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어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면 하나님께 더 많은 걸 주실 거니까 나는 이렇게 한다. 그 효율을 따지는 거예요. 오히려 믿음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얻어내는 수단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가지는 근본적인 믿음의 관심사여야 돼요. 그리고 이 관심사에 의해서 누군가가 볼 때 미련해 보여도 그것이 또 심지어 나한테 손해가 될지라도 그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여러분에게 이익이 되는 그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손해가 되는 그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결국 교회가 존재할 수 있었던 모든 이유는요, 효율적인 사역을 했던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사역한 사람들이 있어서 교회가 오늘까지 명맥을 유지하는 것이고 앞으로도 그런 교회가 살아남을 겁니다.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요. 무엇을 하는 것이 내게 유익한가가 아니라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그 질문 앞에 날마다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